자기 혼자 페이지 넘겨서. 이야, 잘한다, 하랑이. 혼자 다음 페이지 넘겼어. 펜 고쳐잡고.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하랑이 색깔 나와라. 돌려, 돌려. <laughs> 손 돌려, 돌려 하는 거 봐. 돌려, 돌려, 하랑. 색칠 나왔다. 색연필 나왔어. 응. 와, 쓱쓱쓱쓱쓱쓱. 또 다음 페이지 넘겨? 그건 이미 돌려 돌려 돼 있는데, 하랑아? 돌려 돌려. <laughs> 아야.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렸다 돌렸다. 색연필 나왔다, 하랑아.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나왔어요. 오. 이야. 옳지. 어이구, 잘 잡네. 야무지게도 잡네, 하랑이. 한 장 넘겨. 응. 넘겨. 이야. 어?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있어, 할머니 상어. 헉, 맞아. 할아버지 상어. 엄마 상어는 하랑아? 엄마 상어. 엄마 상어 바이올린. 리리리리리리리리리. 엄마 상어. 맞았어. 아빠가 너무 발로 그랬지, 하랑아. 이야. 어허, 호랑이 넘겼구나, 하랑이. 사자. 호랑이 아니고 사자. 사자 볼터치, 볼터치. 응, 악어. 개구리. 개굴, 개굴. 윌리엄. 멍멍이. 멍멍이 색칠해요.